십팔 절에 다시 보시면은 환상이 없는 곳에서는 백성이 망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행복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에이에스브이라는 이제 American Standard Version은 천구백일 년에 출간했죠. 망하다라는 단어를 제지에서 벗어나다 이렇게 바꿔버렸어요. 그 다음 윌리엄스라는 성경 변개자는 영어 개역성경 알브이 천팔백팔십사 년처럼 이제 바꿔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엘리콧이라는 성경 변개자는 사람들이 망하다는 대신에 사람들이 거칠게 달린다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자들이에요. 그 다음에 또 도멜로우라는 성경 변개자는 환상을 예언자들의 환상에만 재현을 시켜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라이어드 해리스 위클리프, 위클리프 주석을 이제 만들어낸 사람은 해켈이 개체 발생 이런 이후로 가장 형편없는 추측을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해리스라는 사람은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이 나온 이후에 알브이 영어 개역성경이 나오기까지 아무도 이 구절을 이해하지 못했고 환상이 아니라 예언으로 단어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요, 이 마틴 루터부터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부터 밥 존스 일 세 천팔백팔십이 년에서 천구백육십팔 년까지 살았던 사람이죠. 네. 그, 그래갖고 위대한 설교자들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 본문에 있는 그대로 설교를 했어요. 영어 개역성경 알에스브이가 배교한 전미교회 협의회 회원들에게 알에스브이를 팔기 위해서 광고비로 십만 달러나 쏟아부었다고 그래요. 팔아먹기 위해서. 우리도 한글 개역 성경을 표준영어로 이제 사람들이 바꿔서 팔아먹기 위해서 성서공회에서 엄청나게 광고비를 들였어요. 교회마다 엄청나게 또 소비를 했고. 자, 그래서 이렇게 막대한 광고비를 썼는데도 알에스브이 진보가 단 한 명의 목회자나 복음 전도자나 선교사에게 소명을 주는데 쓰였다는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너희는 그들의 열매를 그들 알게 되리라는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에요. 환상은 결코 선지자의 환상에만 제한되어 있지 않고 예언으로 끝을 맺지도 않아요. 킹제임스 성경에서 의미하는 환상의 의미가 여섯 가지로 나와요. 첫째는 직접적으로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현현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을 보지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주를 섬기더라. 당시에는 주의 말씀이 귀하여 환상은 나타나지 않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아 사무엘하고 몇 번을 부르니까, 세 번째 부르니까 엘리가 비로소 환상으로 알고 하나님께서 여기서 엘리야를, 아, 사무엘을 부르신 줄 알고 사무엘에게 알려줬다고 그래요. 그때서요. 자, 두 번째, 직접적으로 선지자에게 주어진 환상이 있어요. 직접적으로 호세아 이 장, 아, 십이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또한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했고 내가 환상들을 많이 늘렸으며 선지자들의 사역을 통해서 비유를 사용했노라 그랬습니다. 선지자들에게 직접적으로 환상을 줬고, 세 번째는 미래의 사건을 다루는 예언적인 메시지도 환상으로 돌아갑니다. 다니엘 보죠. 팔 장 봅니다. 십칠 절을 보죠. 그래 내가 서 있는 곳에 그가 가까이 왔으니 그가 왔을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대고 엎드렸으나 내가 말하기를 오 인자여 깨달으라. 그 환상은 마지막 때에 있을 것임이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여기서 육 절을 보시죠. 이미 말했던 저녁과 아침의 환상은 참되나니 그러므로 너는 그 환상을 알리지 말라. 이는 그것이 많은 날 동안 있을 것임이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이제 나타난 환상이에요. 미래의 사건을 알려주는 거. 구약에서는 에스겔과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인자라고 불렀어요. 다니엘에게. 그 다음에 킹제임스 성경에서 나타나는 네 번째 환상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어떤 것이라도 포함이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서 말씀하시는 어떤 것이라도 환상에 포함된다 이거예요. 민수기 십이 장 육 절을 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만일 너희 가운데 선지자가 있으면 나 주가 환상 가운데서 그에게 나를 알게 할 것이요 꿈 가운데서 그에게 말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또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을 봅니다. 이런 일들 후에 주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희 방패요 너희 지극히 큰 성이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어떠한 형태로든지 말씀하시는 것은 환상에 포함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기록된 성경, 이것이 넓은 의미에서는 환상이에요. 하나님의 환상이에요. 이 기록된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무릎 꿇고 기도할 때마다 공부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환상을 체험하는 거나 똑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근데 다시 초자연적인 어떤 것이 출현이 있어요. 이것도 환상이라고 하는데 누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을 보죠. 그가 나왔을 때 사람들에게 말을 못하더라. 그들은 그가 성전에서 환상을 본 줄로 알았으니 이는 그가 그들에게 손짓을 해 보이며 말을 못한 채로 서 있더라 그랬습니다. 이 사카랴가 천사의 말을 믿질 않으니까 벙어리가 되어버린 것이에요. 사도행전 십 장 보세요. 삼 절. 그가 그날 제구시경의 환상 속에서 분명히, 분명하게 보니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와서 말하기를 고넬료야 하더라 그랬습니다. 또 십칠 절을 봅니다. 거기. 그때 베드로가 자기가 본 이 환상이 무슨 뜻인지 의아해하고 있을 때 보라, 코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와서 문 앞에 서서 불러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이 여기에 묵고 있는가를 묻더라 그랬습니다. 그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에게는 카이사랴 코넬료를 보여줬고 카이사랴 코넬료에게는 베드로를 환상으로 보여준 거예요. 동시에. 그 다음에 사도에게 보이는 직접적인 또 계시가 환상이죠. 요한계시록 구 장 십칠 절을 보죠. 또 내가 환상 가운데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았는데 그들은 불과 재신수와 유황으로 된 흉배를 지녔으며 말들이 머리는 사자들이 머리 같고 그들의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그랬습니다. 사도 요한이 셋째 하늘로 끌려 올라갔었죠. 영 안에서 끌려왔어요. 몸은 팟모섬에 있는데 영만 끌려 올라간 거예요. 그 영만 끌려 올라간 상태에서 환상 가운데서 이 모습을 본 거라 이거예요.
킹 제임스에서 의미하는 환상의 의미를 잘 하면은 성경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전체가 넓은 의미에서 환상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환상이 없는 것은 교회, 학교, 국가, 그 다음에 여기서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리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자, 그래서 개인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역사를 알지 못하면은 멸망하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사 절에서는 악인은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요 그랬어요. 하나님 모르던 민족들도 이와 같이 멸망하리라고 그랬죠. 구원받지 않은 모든 사람들에게 미래의 환상은 단일 세계 정부 아래서 모두 함께 평화롭게 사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는 들림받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 지하에 들어간다 이것이요. 역사나 시간, 인간 본성이 결론적으로 증명해 주는 바에 따라서 하나님의 간섭을 떠나서는, 하나님의 간섭을 떠나서는 그러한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도 모두 함께 평화롭게 사는 환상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간섭을 믿지 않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꾸는 아프리카의 공산주의자처럼 왕국을 이 땅에 도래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스스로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일을 하고 행성들의 일을 위해서 일을 하고 요한계시록 사 장 이십 장에 예언의 성취를 전복시키기 위해서 밖으로 놓으려고 애를 쓰고 있죠. 그래서 현대 정치인의 환상은 이 본문이 말하고는 환상이 아니었죠. 그래서 이들은 세계 정부를 앞당기는데 일하고 있는 자들이에요. 세계 정부를 앞당, 이제 일하는데 앞당기는 자들. 자, 그래서 모든 구원받지 못한 선지자들은 같은 예언적 환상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뭐냐? 첫째는 모든 사람을 함께 모으는 것. 누구 번째로 적그리스도를 함께 모으는 것. 두 번째는 모든 종교, 계층, 인종을 평등하게 하는 것. 적그리스도 단일 정부가 서면 종교도 하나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분배하게 하는 것. 소득주도 성장이 바로 이거예요. 적그리스도 정책이요, 공산주의 정책이에요. 직전 대통령이 이 짓을 했지요. 그 사람도 적그리스도의 앞잡이라 이거예요. 그 다음 전쟁과 사형제도를 제거하는 것. 지금 사형 집행 안 하죠, 우리나라도. 이거 부활해야 돼, 이거. 인간을 우주에 살게 하는 것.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나로호를 비롯해서 이제 부지런히 쏘아 올리고 있죠. 우주가 이제 전쟁터가 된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이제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워지고 있다 이것이요. 성경에 근거한 예언적 환상은 첫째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두 개의 분리된 목적지에 이르게 되는데, 구원받은 사람은 하늘 왕국의 낙원에 이를 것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영원한 불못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이것이에요. 두 번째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탁월한 장소를 차지하시고 모든 종교, 계층, 인종 위에 높임을 받을 것인데 한 종족은 다른 종족들을 갖지 못한 호의를 받을 것이다 이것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은 지상의 왕국이 세워지면은 천년 동안 다른 민족들을 다스리게 된다 이거예요. 즉 이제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인 대로 제사장의 왕국이 된다 이것이요. 그 다음 세 번째, 어떤 것을 똑같이 나누어 갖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자신의 노동과 수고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된다 이것이요. 소득주도 성장이 바로 이것이고 공산주의 정책입니다. 앞으로 이 땅에는 세 번의 큰 전쟁에 삼 차, 사 차, 오 차 세계대전. 이제 고국의 전쟁, 러시아 주변 국가가 이스라엘 전쟁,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 아마겟돈 전쟁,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구 절에 이십 절, 십구 장 십일 절에 이십일 절. 하늘의 왕국 끝나기 직전에, 천년왕국 끝나기 직전에 사탄이 곡과 마곡을 충동시켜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이 있고, 그 다음에는 국제나 과학, 교육, 종교, 로마 카톨릭이 지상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나서 천년이 지날 때까지는 우주에는 아무도 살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마칩니다.